자, 드디어 FC26 커리어모드 영상이 떴습니다.
메인 영상입니다. 메인 영상 저희한테는.
<laughs> 가봅시다.
<laughs>
한번 볼까요?
FC26 커리어에 새로운 요소가 많이 추가됐습니다. 새로운 플레이 방식인 감독 라이브와 유명 감독들의 업적을 재현하거나 특정 테마의 목표를 달성하는 챌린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흠.
또한 감독 시장의 활성화로 감독 해임과 대행, 역동적인 감독 평가와 새로운 클럽을 맡을 기회가 생깁니다.
드디어 감독 이적이 생깁니다, 여러분.
그러네요.
참고로 플레이어만 이적하는 게 아니라 맨시티가 막 순위가 막 십 등이 돼 있어.
음.
그럼 맨시티 감독 잘리는 거예요. 뭐 그런 식으로 이제 감독 이적이 된다는 거.
어.
게임 플레이도 전면 개편되어 현실 게임 플레이를 통해 더 현실적인 커리어 모드를 만나볼 수 있죠. 그리고 현대 축구의 예측할 수 없는 흐름을 반영한 예상치 못한 이벤트가 도입되며 다양한 리그와 시즌을 넘나드는 심층 통계 분석 시스템도 강화됩니다.
오? 야, 뭔가 이번 작은 선수 커리어는 별로 이렇게 언급이 없고 감독 모드에 엄청 신경을 써줬더라고요.
아, 딱 선택과 집중.
음.
새로운 챌린지가 포함된 감독 라이브부터 살펴보시죠. 특정 목표와 스토리라인을 중심으로 한 커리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이미 이런 챌린지를 직접 만들어서 특정 성과를 목표로 나만의 커리어 스토리를 쌓아왔을 겁니다.
사실 우리처럼 그냥 이렇게 스토리를 쓰는, 쓰면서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지. 예를 들어 나는 우리의 유스들만 써서 우승을 해볼 거야 하면서 혼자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쵸. 어. 그치, 그치.
근데 이제는 게임적으로 그거를 넣어준다는 거야. 챌린지 시스템으로.
모드를 넣어주겠다.
어.
어.
이제 감독 라이브에서 특정 성과 목표를 달성하면 보상을 받게 되고 새로운 챌린지에 도전해 스토리를 만들 수 있죠. 이러한 챌린지는 한 해 동안 제공되며 일부 챌린지는 시즌 막바지 중요한 다섯 경기처럼 짧거나 역사적인 세 번의 리그 승격처럼 여러 시즌에 걸쳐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즐남 에프씨죠?
<laughs>
또는 특정 클럽이나 리그를 선택해 실제로 있었던 업적을 재현하거나 자신이 좋아하는 팀을 자유롭게 선택하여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챌린지도 있습니다.
음, 아스날 무패 우승도 있겠다, 야.
그러네요.
여러 챌린지를 동시에 진행할 수 있고 다른 커리어 세이브에서도 함께 진행할 수 있죠.
오, 골든부트 레이스. 음, 클린시트 런.
또 목표 달성 이후에 팀에 대한 애정이 생겼다면 그 커리어를 계속 이어갈 수
유로피안 글로리.
어, 모드로
어,
있습니다.
끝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되게 좋다.
챌린지를 완료하면 시즌 패스 ladder를 따라 모든 게임 모드에서 보상을 얻게 됩니다.
오.
레트로 키트 또는 많은 분들이 요청한 클럽 만들기 커리어용 새로운 키트 등
아,
오.
다양한 장식용 아이템이
즐남 에프씨 이런 유니폼들 쓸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응?
그러네요.
포함됩니다. 또 신규 모드에서도 보상을 받을 수 있죠. 감독 커리어에서는 아이콘과 영웅, 다양한 시대의 선수들을 만나고 역대 레전드 선수들을 지휘할 수 있습니다.
오, 이제 감독 모드에서도 커, 그 아이콘 선수들 쓸 수 있나 보다. 그러네. 이야.
커리어를 설정할 때 지금까지 획득한 아이콘이나 영웅을 스쿼드에 추가할 수 있고
그럼 약간 그런 거 할 수 있겠네요. 우리가 아스날 감독 모드 하면서 앙리가 돌아온다면? 약간 뭐 그런 느낌.
그치, 뭐.
어, 그죠?
얼티밋 에디션이라면 출시일에 아이콘 세 명과 함께 커리어를 시작할 수 있죠. 많은 분들이 기다린 감독 시장도 올해 새롭게 도입된 핵심 요소입니다.
드디어.
이제 모든 리그를 보면서 어떤 자리가 비어 있는지, 그 자리에 뽑힐 가능성이 얼마인지, 누가 해임 위기에 있는지 확인해
오.
오.
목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성적 부진이나 클럽 목표 달성에 실패해 감독이 교체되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될 겁니다.
살짝 걱정되는 건 이제 그 선수들 이적 마냥 너무 자주 바뀌면 어떡하냐.
어. 어. 아, 그치.
그러게 조금 약간 걱정되긴 하네요.
뭔가 충분히 우려가 되는 상황이긴 해요.
어.
어.
또한 감독 대행으로서 팀의 감독이 없는 동안
감독 대행.
대행. 오.
잠시 팀을 맡을 수도 있죠. 좋은 성적을 내면 정식 감독 자리를 따낼 수도 있습니다.
오.
클럽은 현실과 동일한 기준을 활용해 비슷한 커리어나 전술 스타일을 가진 감독을 선임하게 됩니다. 또 감독 교체의 빈도도 실제 축구와 비슷하게 발생할 겁니다.
음.
음.
감독 시장은 감독과 관련된 모든 정보를 다루는 중심
뭐 일단 말로는 현실 세계랑 비슷하게 해준다고 하네요.
그쵸.
허브로 경기 입장 시 감독의 해임 위기나 데뷔전 등
오, 뭐야.
다양한 컷신.
감독과 관련된 해설도 듣게 되죠.
펍 컷신이네.
Heat on the manager now.
게임 플레이 편에서 소개한 것처럼 커리어는 이제 현실 게임 플레이라는 독자적인 플레이 환경을 제공합니다.
히, 히존 더 매니저 나우? 뭐, 뭔 소리죠?
이건 이제 게임 플레이 영상 때 봤던 거죠.
커리어 플레이어들이 기대하는 몰입감과 실제 축구 같은 경험을 주기 위해서죠.
예.
골키핑, 태클, 패스, 속도, 피지컬 등 게임 플레이의 기본 요소를 전반적으로 다듬었으며 여러 세부 항목도 조정해 현실 게임 플레이가 더 반응적이고 현실적이고 재미있게 느껴지게 만들었습니다.
어, 근데 감독 모드는 진짜 기대되는데? 그러게.
리바운드, 블로킹, 바운스 모두 물리 시스템을 기반해 더 현실적이고 가끔 예상치 못한 순간도 만들어내죠.
음, 아다리.
에이아이 팀원은 중원에서 더 타이트하고 촘촘한 수비와 압박을 보여줄 겁니다. 태클, 헤딩, 코너킥이 실제 성공률에 가깝게 느껴지죠. 모든 세부 요소가 커리어 모드의 몰입감과 현실 게임 플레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조정됐고 여러분의 피드백에 부응할 겁니다.
어, 진짜 기대된다, 감독 모드. 즐남 에프씨 시즌 사 해야 되나? <laughs> 안 할라 했는데.
경쟁 게임 플레이의 감각을 선호하는 분들도 커리어 모드에서 두 가지 게임 플레이 프리셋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올해 추가되는 예상치 못한 이벤트도 감독 시장과 마찬가지로 현실 축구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변수, 긴장감, 돌발 상황을 구현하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음. 이것도 좀 기대돼요.
이거 약간 예를 들면은 뭐 무슨 뭐 소송 막 이런 느낌인 건가?
그런 비슷한 거예요. 이따 나올 건데 막 이적이 막히는 경우도 있어요.
어. 아, 뭐 이적 시장 제한, 뭐, 뭐 승점 삭감 뭐 이런 막 그런 느낌인 거지?
어, 그런 경우도 있는 거 있어요. 맞아. 어어어. 어.
어.
예상치 못한 이벤트는 감독인 여러분을 시험할 겁니다. 예를 들어 재정에 영향을 줄 수
봐봐, 봐봐.
그, 그러네.
있죠. 예산 시스템 오류로 일정 기간 동안 자금이 동결되거나 클럽의 비하인드 다큐멘터리로 추가 자금을 얻을 수도
예산 시스템 오류. 좋은 것도 있고.
그러네요.
있습니다. 라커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라커룸 컷신도 추가됐나봐.
급여 정보 유출로 팀 내에 불만이 생기거나
아!
급여 정보 유출.
스타 선수와의 계약 문제도 있죠.
어, 이거 재밌겠다.
오.
예상치 못한 이벤트는
어.
약간 에프엠처럼 될 수도 있는 거네?
결단력 있고 적절한 선택으로 상황을 돌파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예상치 못한 이벤트가
아, 이것도
아.
필수는 아닙니다.
빈도를 정할 수 있구나. 그걸 좋네 이거는.
그치, 그치.
커리어를 시작할 때 이벤트 발생 빈도를 조정하거나 비활성화할 수도 있죠. 여러분의 피드백을 통해 통계 추적 기능도 개선됐습니다.
통계.
이제 최대 다섯 개 리그의 최고 득점자, 어시스트 메이커, 경기 평점,
딱 오 대 리그 보라고 만들어놨네요.
음.
무실점 경기 등 다양한 심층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죠. 또한 데이터를 살피고 분석하면서 찾아낸 선수에게 스카우트를 배정해둘 수 있습니다.
오!
오.
이제
오!
호호호호.
작년 데이터도 활용이 가능해 트렌드를 분석하고 진행도를 추적할 수도 있죠.
아, 이전 기록도 볼 수 있네.
야.
현실감 넘치는 커리어.
괜찮다잉.
가장 많이 받은 요청이죠. FC26 커리어의 핵심이 바로 현실감입니다.
현실감, 그래 제발.
새로운 감독 시장, 예상치 못한 이벤트, 심층 통계, 현실 게임 플레이와 실제 스토리를 반영해 실제 감독들의 업적을 재현할 수 있는 챌린지 덕분이죠.
영상만 보면 참 기대되는데.
그러니까요.
경기장 소식과 저희 에스엔에스를 통해 더 많은 정보와 선수 커리어에 추가된 새로운 기능인 유형, 그리고 골키퍼 대기 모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아키타입. 일단 영상 보면 굉장히 많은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항상 느끼는 거지만 과연 정말 저렇게 나올지.
그치. <laughs>
사실 우리가 에이전트 시스템도 그 이 영상만 보고서는 와 미쳤다.
맞아요. 음. '드디어 이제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된다.'
어 근데 좀 너무 별로인 시스템이란 말이야.
막 이랬는데 어
자, FC26 커리어 모드 딥 다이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매니저 커리어와 플레이어 커리어에 추가되는 모든 내용을 공개합니다. 일단 이번 작에서 가장 얘네가 가장 중요시하는 게 피드백. 이 커뮤니티의 피드백을 엄청나게 반영했다를 지금 가장 많이 어필하고 있거든요, 이에이에서.
계속 단어가 나오고 있죠.
음. 여러분의 피드백을 반영해 만든 매니저 라이브 도전과제, 아까 다 영상에서 본 거죠. 이제 축구 전설들에서 영감을 얻은 플레이어 archetype, 좀 스타일에 맞는 archetype이 좀 많아졌더라고요.
음.
음. 많은 분들이 커리어 모드에서 다양성과 새로운 시나리오를 원한다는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에프씨 이십육에서는 이에 응답해 시즌 내내 주간, 월간 단위로 변화하는 도전 과제를 제공하는 매니저 라이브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음.
시즌 중 끊임없이 새롭게 추가되는 시나리오, 실제 축구 이벤트를 반영한 reactive 도전 과제, 유소년 선수만으로 우승하기, 혹은 마이너스 이십 점에서 강등권 탈출하기 등 다양한 챌린지. 자, 이제 커리어를 짧은 세션으로 즐기면서도 보상을 받을 수 있고, 완수한 도전은 시즌 패스의 진행도에 반영되어서 아이콘 혹은 히어로 선수 보상을 해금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매니저 라이브 허브. 허브는 매니저 커리어의 모든 콘텐츠를 모아둔 중앙 공간입니다. 풀 커리어, live starting point, 도전 과제를 한눈에 탐색할 수 있다. 이건 뭐 유아이 관련된 것 같죠? 자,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변화, 매니저 마켓.
음. 선수 이적 시장처럼 이제 감독도 어.
감독도 잘리고 뭐 다시 부임하고 그런 겁니다.
바뀌고.
음, 이제 매니저들은 한 팀에 고정되지 않고 해임, 영입, 이적되는 다이나믹한 시장이 구현, 구현된다. 성적 부진 시 해임, 타 구단의 스카우트, 자발적 이직 등 다양한 이동 시나리오가 발생한다. 클럽은 전술 비전과 매니저 성향을 비교해 후보군을 구성하고 에이아이 매니저가 이직하며 해당 팀의 전술이 변해서 경기 환경도 달라진다.
더 깊어진 시뮬레이션과 데이터 기반 시-, scouting, 새로운 커리어 시작 시 추가 다섯 개 리그를 동시에 시뮬레이션 가능?
아까 그 얘기 아니에요? 다섯 개 리그 왜 오 대 리그 뭐 그 정보 추적 그 얘기 아니야?
아, 그렇게 해서 실제로 거기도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정보를 뽑을 수 있다, 그런 거구나.
어. 어. 그 얘기 같은데.
음. 자, automatic gameplay, 이거는 이제 게임 플레이 영상에 나왔던 그것들이죠. 예기치 못한 이벤트, 이것도 꽤 큰 변화입니다. 시즌 중 돌발 이벤트가 발생, 갑작스러운 부상, 구단 인수, 그리고 팬 미디어 반응과 재정 위기 등 상황별로 즉시 선택과 대응이 필요하며 단순 배경 이벤트가 아니라 클럽의 스토리를 바꾸는 요소로 작동. 음, 빈도와 강도는 설정에서 조절 가능하면서 원치 않으면 끌 수도 있다고 해요. 근데 키면 재밌을 것 같은데?
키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음.
근데 빈도가 이미 어느 정도로 발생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막 그러면 억까당하는 상황도 잘못하면 나올 수도 있는 거지.
음. 자, 그리고 플레이어 커리어, 이제 선수 커리어죠. archetype과 오리진 스토리가 추가되었습니다. 이제 오리진 스토리가 기존에 있던 두 개랑 이번엔 아카데미 출신, 그리고 골키퍼 전용 오리진 스토리도 나왔다고 합니다.
드디어 우리의 영상을 본 건가? <laughs>
근데 이게 뭐 오리진 스토리인 거지 그 인게임이 바뀐지는 아닌지는 아직 몰라요.
그러게요.
어.
어.
뭐 어쨌든 열세 가지 archetype 시스템이 추가되었고요. 실제 전설 선수들의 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아 성장 방향을 설정할 수 있는 게 이제 archetype.
음.
이제 경험치 기반 성장과 특화 스킬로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을 전략적으로 구축 가능하다. 이제 생성 선수들을 좀 더 좀 재밌게 키울 수 있겠죠.
음.
자, 그리고 편의성 개선, 과연. 자, 일단 이십 개 이상 리그에서 live starting point를 지원하고요. 계약 갱신 로직 개선, 선수들이 먼저 협상 타이밍을 제한하고 이적 시장의 자유계약 문제를 최소화시켰다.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도 한 가지, 에이아이 라인업.
어.
과연 정말 바꿨을까? 항상 문제되었던 거거든요.
그쵸.
어?
<laughs>
이 에이아이 감독들이 맨날 이상하게 짠단 말이야.
맞아.
근데 이번에는 뭐 일단은 개선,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적 로직도 개선을 했고요.
음.
신규 영입 선수는 즉시 임대를 가능하다. 세이브 파일에 인게임 날짜를 표시했다. 원래 없었나요?
현실 날짜만 있었나 원래?
그런가? 어, 이거는 뭐 저희가 맨날 그 최신 블로그를 가지고 말로만 들으면 좀 역대급인 것 같은데.
어. 그 그러니까요. 그니까요. 이게 항상 뭐 트레일러를 보면은 굉장히 기대를 하게 만드는데 우린 뭐 응원해야죠.
음.
예.
그쵸. 정말 이렇게 나오길 바래야죠 우리.
그러니까요.
자, 어쨌든 FC26 이번엔 특히 감독 모드가 좀 많이 변화가 됐어요.
음.
에프씨 십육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FC26 그리고 질남의 FC26 컨텐츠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즐바.